반갑습니다. 황치수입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올리게 된 배경은 여러가지 그 여러분들과 같이 고민을 좀 했으면 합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졸업회장님과 제가 같이 올린 춤판이 와 일어나 내용으로 유튜브가 올라갔습니다. 불과 육 개월 만에 많은 것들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요새 영상을 보시면 유튜브에 저작권이 상표권이니 이런 내용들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또 춤이 더 이상 바뀌어서는 안 된다 하는 열망, 매니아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한 목소리가 되어서 지금 통합 리듬짝이라 하는 리듬 댄스가 탄생이 되었고 매니아 총연합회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어떤 일을 도모를 하, 하려면 정당성, 명분, 목적이 있어야 되겠죠. 집단이 사익을 취하거나 했을 때는 명분이 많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저희들은 리듬 댄스를 하면서 매니아들이 전국 어디에서 편안하게 놀 수 있는 베이직 단일화와 춤이 더 이상 바뀌어서는 안 된다 하는 절대적인 과제를 가지고 출발을 하였습니다. 지금 리듬 댄스로 하시는 분들이 리듬짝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맞습니다. 리듬짝을 하는 데 있어서 각각의 영역에서 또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도 또한 리듬 댄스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자기 취향에 맞춰서 각각의 영역에서 활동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존중합니다. 존중을 받아야 됩니다. 다양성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리듬 댄스가 발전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듬 댄스 큰 틀 안에 각각의 진영에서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이래 보다 보면은 내하고 맞지 않는 리듬 댄스를 한다 해서 유튜브 댓글을 보면은 아주 상대를 비하하고 조롱하고 분란을 일으키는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본인들도 반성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러한 부분들이 과하게 진행되면은 제재가 있어야 됩니다. 리듬짝이 모태가 되어서 출발했지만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다시 리듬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끼고 보호하고 발전적으로 가야 됩니다. 그 명제에 대해서 부정을 하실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속에 개개인의 욕심, 어떤 집단의 욕심, 이런 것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말 그대로 후배들한테 후대에 사교나 스포츠 댄스나 자이브나 여러가지 춤이 있습니다. 그 춤들도 정통성을 가지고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리듬 댄스가 이후에도 발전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리듬 댄스 우리 매니아님들이나 원장님들 얼마나 되십니까? 이것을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너나 할 것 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상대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좋아하는 리듬 댄스가 발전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호불호는 다 있습니다. 개인적인 호불호 때문에 리듬 댄스를 저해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전설적인 원로님들, 현역 활동하고 계시는 원장님들, 매니아님들. 거기에서 핵심은 리듬 댄스를 아끼고 사랑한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결과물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물이 무엇이냐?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각자 영역에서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얼마 전 전국 동호회 김낙건 회장님, 대구 경북 리듬댄스 동, 동호회하고 교류를 하자라고 했습니다. 흔쾌히 김낙건 회장님도 동의했습니다. 바로 그런 것들이 간격이 있으면 좁혀가고 조금 차이가 나면은 그것을 인정을 하고 리듬 댄스라 하는 큰 틀 안에서 같이 어울리, 어울려야만이 우리 리듬 댄스가 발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것을 고집하고 남의 것을 배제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다 같이 우리 리듬 댄스가 발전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고 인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각종 경제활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고통이 따르고 학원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 또한 매니아님들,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리듬 댄스가 좀 더 발전적으로 가기를 희망하면서 이 글을 올렸습니다. 코로나가 안정이 되고 리듬 댄스를 하시는 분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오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